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8월 26일 화요일인데요. 어떻게 매매 잘하고 <clears throat> 계신가요? 우리 오전에 어제 이제 어찌됐든 간에 한미 정상회담이 큰 부담 없이 뭐 일단은 불확실성이 조금 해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전에 우리가 지금 바로 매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미증시의 영향을 좀 받으면서 우리가 좀 시원한 흐름은 아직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우리 함께 대응을 했던 종목들. 자, 아센디오 영상 우리 함께 공부했었죠. 얘가요, 여러분, 주가 조작 그 연루되면서 얘가 이날 하방을 갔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날 종가, 이날 시가에 들어가서 지금 현재 수익 중인데 21선을 터치하러 갈 거예요. 그래서 21선에다가 지금 이렇게 매도 설정해 놓으시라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계속적으로 흐름을 좀 살펴보면서 매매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아이비전웍스 계속해서 수익 나오고 있죠. 우리 보시면 이렇게 계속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아이비전웍스도 지금 수익 내고 또 내고 추격해서, 그죠? 이렇게 계속적으로 수익을 좀 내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응을 같이 하시면서 공부하시고 매매하시면 이렇게 승률이 좀 올라가니까 꼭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무료방이에요. 무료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은 요것만 기억하세요. 두 가지. 단기, 단타 매매가 있는데 단타 매매는 그날 들어가서 그날 뺍니다. 아시겠죠? 단기 매매는 그렇죠. 그날 들어가서 최대 5일까지만 보는데, 자, 올라가서 매도하고 추격하고 매도하고 추격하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막 들어오신 분들은 여러분들 이거요. 예? 그냥 처음부터 막 따라하려고 하지 마시고 한 하루 이틀 정도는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시면서 천천히 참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도 하나 드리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경제방송 출연했을 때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매매기법 오픈하고 있으니까 이거 영상 끝까지 보셔가지고 꼭 여러분들 배워가시기를 바래요. 평생 써먹는 거고요. 어떠한 책에서도 나오지 않는 겁니다. 제가 직접 매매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준비한 종목 지금서부터 살펴볼 테니까요. 공부하고 그리고 이쪽 입장 방법, 보너스 종목과 매매 기법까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에이프로젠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종목이죠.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지금 이런 이슈가 있어요. 보시면 자, 에이프로젠 호주 식약청 면역 항암제 중저용량 임상 안정성의 승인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일단은 승인 받았다라는 거 하는 거 뭐예요? 호재예요? 악재예요? 일단은 호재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얘네들 지금 움직이는 거를 딱 보잖아요. 지금요, 엄청 수상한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얘네들이 원래는 바이오시밀러 관련주죠. 그죠? 바이오시밀러 관련주인데 유럽 EMA에서 간소화 이슈가 있었어요. 뭐냐 그러면 와, 바이오시밀러 관련주들이 너무나 많은 준비 과정이 거치고 임상 3상을 진행을 해야지만 승인 신청이 되었던 거예요. 근데 이거를 간소화를 해서 일정 요건을 갖추고 있으면 너희들 임상 3상을 진행하지 않아도 돼 라고 했어요. 에이프로젠 입장에서는 thank you very much죠. 그래서 얘네들이 어떻게 했느냐, 진행하고 있던 임상 3상을 자진해서 중단을 했어요. 호재예요, 악재예요? 호재죠. 왜? 들어가는 돈이 굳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진작에 여기에서 이런 캔들이 나왔었어야 돼요. 근데 나오지를 않네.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살펴봤더니 자회사가 두 군데, 자손회사가 네 군데가 있는데 에이프로젠, 바이오, 로직스가 있죠. 얘네들이 CDMO라고 하는 뭐예요? 위탁개발 생산 계약 체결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수익성이 담보가 되기 때문에 게임 체인저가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승인 이슈까지도 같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죠. 2,500만 주가 들어왔어요. 여러분, 얘요? 이 자리에서 얘 돌파 나오잖아요. 이거 이렇게 상승 안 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요. 왜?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상승 나오잖아요, 여러분. 얘 이때서부터 못 잡습니다. 왠지 아세요? 자, 한 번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렇게 가요. 이렇게. 무섭게 갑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어떻게 대응할 건지에 대해서 지금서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말씀드리기 전에 앞서서 보너스 종목 하나, 약속드린 대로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게요. 자, 단기예요. 25에서 30% 빠르게 먹고 빠질 겁니다. 내일 꼭 매수해 놓으세요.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세요. 뭐냐 그러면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릴 건데, 요거는요, 뭐 어떤 이슈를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기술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세력들 패턴 이 방에서 알려드리는 거 있죠? 자, 뭐예요? 자, 요거 하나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뭐냐 그러면 장대 양봉이 나와요. 1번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이죠. 그죠? 자, 보세요. 장대 양봉이 있고 1번은 뭐예요? 갭상승해서 누르는 거. 2번 패턴, 요게 3번 패턴이죠. 그죠? 요거 제가 알려드리는 거죠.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에요. 그죠? 각각의 대응 전략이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을 드릴 거예요. 여기에 1번에 해당되는 종목. 그죠? 2번하고 3번은 1번에 비해서 조금 상승폭이 작다 그랬죠. 자, 예시 종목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하면서 수익을 냈던 거. 자, 와이즈버즈였어요. 와이즈버즈 보너스 종목으로 나갔었죠? 자, 여기 나왔었죠. 여기 보세요. 요 패턴이에요. 상승 바로 나오죠? 자, 몇 프로예요? 25%예요. 다음 사조씨푸드. 사조씨푸드. 자, 보세요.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자, 여기였어요. 여기. 여기 나왔죠? 상승 크게 나옵니다. 요 패턴이 한 번에 큰 상승이 안 나오게 되면 눌리는 자리에서 상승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요 똑같은 종목이 하나가 잡혀 있어요. 지금 또 하나 있어요. 우리 오늘도 수익을 냈죠. 뭐예요? 오가닉 코스메틱. 자, 보세요. 여기 나왔죠? 다음날 몇 프로예요? 25%예요. 그 다음날 13%예요. 작지 않아요. 그죠? 또 있어요. 대한제당 볼게요. 대한제당 여기 나왔죠? 그죠? 몇 프로예요? 17%예요. 거기에다가 다음날 더 상승 나옵니다. 그죠? 이 패턴에 지금 딱 걸려들어 있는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이 방에서 매일같이 매매하고 있잖아요. 이러한 종목들. 그죠? 얘도 보세요. 나노 CMS. 자, 요 나왔죠. 장대양봉. 몇 프로예요? 18%, 22%, 이날 25%. 엄청나게 상승 나옵니다. 하나만 더 볼게요. 한세 MK였어요. 한세 MK 어떤 자리였어요? 여기 나왔죠? 자, 보세요, 여러분. 나오죠? 우리가 요때 들어가는 게 아니었죠. 눌리는 자리에서 들어간단 말이에요. 다음날 몇 프로예요? 30%예요. 다음 다음날 또 상한가예요. 그 다음날 갭상승 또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요때도 한번 수익 내고 요때도 한번 수익 낼 수 있었던 거죠. 이거 몇 프로예요? 26%예요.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큰 욕심 내지 마시고 25에서 30% 사이에 전량 매도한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나서 전량 다 매도하세요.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금으로 여러분들 경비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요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 놓치지 말고 꼭 매수해 놓으세요. 이거요. 시초가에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거 기술적으로 딱 나오는 종목 매일같이 나옵니다. 이러한 종목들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방에 오셔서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죠? 자, 요 보너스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보너스 종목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2730-6256이에요. 지금 바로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100만 원이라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조만간에 급등 나옵니다. 우리 오늘 이 방에서 오가니티 코스메틱 또 수익 냈기 때문에 종목 교체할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도 반드시 매수해 놓으시기 바래요. 자, 2730-6256번입니다. 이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요거 보너스 종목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단기 급등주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보내드릴게요. 오케이. 자, 여러분, 요 보너스 종목은요, 꼭 매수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이거요, 내일 시초가에 100만 원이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래요. 그리고 욕심 부리지 마시고 25에서 30%에서 바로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에이프로젠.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목표가는 얼마로 잡으면 좋겠냐? 단기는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예요. 1차, 2차, 3차예요. 이건 단기예요. 단기적으로도 이만큼까지 갈 거라니까요. 중요한 자리가 아예 만들어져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그죠? 요 자리가 단기 목표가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저는 그런데 얘를 단기로는 좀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조금은 방망이를 길게 잡고 보셔라. 왜 그러냐면요. 자, 차트 보세요. 지금 역대급 거래량이 여기서 터졌거든요. 그죠? 그러면 얘네들이요, 요 자리에서 해먹었는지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여기만 이렇게 볼게요. 여러분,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서 터트려요? 아까 막 간 거 보셨죠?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서 터트려요? 말이 안 되는 소리다. 여기 해먹었다라고 칠게요. 안전빵으로. 그러면 그 이후에 들어온 요거, 여기만 보면 되잖아요. 요거. 예? 아니, 여러분, 여기에서 꼴랑 요거 모아갖고 요거 올리고 끝내냐고요. 말이 안 된다, 말이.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얼마예요? 1,800원 라인서부터 이렇게까지 뺐어요. 얼마까지? 600원까지 뺐어요. 물량들 싹 받아낸 겁니다, 이거. 물량 싹 받아낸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요. 그죠? 도망나간 물량 얼마나 있습니까? 얘요, 여러분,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1억 7천만 주예요. 이렇게 빠졌다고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서는 물량이 좀 나오기는 했는데, 그죠? 나머지 자리에서 나온 물량 어디 있어요? 이거 그래봐야 이거 얼마예요? 2600밖에 안 돼요. 1억 7천짜리인데. 예? 여러분, 이거 물량 다 들고 있다니까요? 이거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다만 지금 얘를 한꺼번에 내가 원래 한 종목에 500만 원, 뭐 1000만 원 들어간다. 한꺼번에 빵 태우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뭐예요? 이 방에서 우리 매매하고 있는 거 있죠. 매매해서 수익 난 금액으로 매수, 수익 난 금액으로 매수. 내가 단타 쳐서 50만 원 벌었어요? 50만 원만 매수. 단기 들어가서 100만 원 수익 났어요? 100만 원으로 매수. 모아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다가 얘가 중요한 자리를 돌파, 지지, 돌아나가는 요 자리. 요 자리가 만들어지면 제가 이 방에서 말씀을 드려요. 자, 여러분 에이프로젠 남은 비중 채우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래 들어가던 500만 원, 1000만 원을 여기다가 땅 태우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때서부터 여러분 우리 파티 즐기면 된다고요. 아시겠죠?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한번 해보세요. 동전주라고 무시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오셔서 꼭 함께 매매하시고요. 이 방에서 생방송 이렇게 오늘 오전에도 이렇게 진행을 해드렸는데 생방송 진행할 때 이거 저예요. 이거 저거든요, 여러분. 네. 이 방에 계시면은 요 생방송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방송에서는 제가 매매 기법 알려드리고 있고, 그죠? 또 하나 뭐예요? 체크리스트 말씀드리고 있죠. 지금서부터 요 체크리스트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건데 이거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여러분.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매매하시기 전에 반드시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한번 매매에 적용을 해보시잖아요. 분명히 지금보다 더 좋은 승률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서부터 요 매매 기법 하고요. 요거 체크리스트 함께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 매매할 때 여러 가지 체크리스트가 있기는 한데 요거 세 가지는 꼭 하거든요. 요거 세 가지. 이거 세 가지가 뭐냐 그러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첫 번째는 적정한 주가예요. 두 번째는 부채 비율이에요. 세 번째는 유통 물량이에요. 자, 적정 주가를 왜 체크를 하냐면 얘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고평가인 종목은 저는 매매를 잘 안 해요. 또는 비중을 좀 낮추던가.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물려있는 게 이 고평가 종목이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부채 비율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왜 해야 되냐면 혹여라도 CB를 발행을 하거나 BW를 행사하거나 유증을 때려버리게 되면 변동성이 커지죠. 그러면 신경이 많이 쓰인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부채 비율을 미리 체크를 하고, 물론 얘는 시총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고요. 자본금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죠. 더하기 빼기만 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꼭 체크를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통 물량을 체크를 해야지 우리가 차트를 딱 보면서 기술적인 분석을 할 수가 있는데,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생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여쭤보면요, 정말로 많이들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죠. 뭐예요? 자, 여러분 뭐 가지고 매매하세요? 물어보면요, 다들 일목균형표 깔고요, 볼린저 밴드 하나 깔고 매물대 차트를 하나 깔고 매매를 하세요. 근데 이게 나쁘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뭐가 문제냐 그러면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장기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다들 똑같은 수식을 가져다가 쓰고 있더라. 나에게 맞는 수식으로 변화를 주셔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때는 맞고 어쩔 때는 틀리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때는 한 10% 수익 나요. 근데 손실 볼 때는 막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5% 막 이렇게 손실이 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엇박자라고 하죠. 그죠? 여러분 주식 매매 하실 때 이거 엇박자 나잖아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절대로 돈 못 벌어요. 공부를 그래서 조금이라도 하시라는 거예요. 이거 초등학생들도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지금보다 승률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공부하시라고 제가 이거 오픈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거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예요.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뭐가 있어요? 무료 강의 게시판이 있어요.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총 21강까지 무료 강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요. 갭으로 시작할 때 포지션은 뭐가 중요한지, 물린 종목이 있으면 탈출은 어떻게 하는지, 시장가에 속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만약에라도 손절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영상으로 제가 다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영상 하나당 한 20분에서 30분 정도가 되거든요. 이거 여러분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주말에 다른 거 여러분들 막 넷플릭스 뭐 이런 거, 영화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돈 버는 기술을 보세요. 이거요 여러분, 어정쩡한 책 사가지고 보지 마시고요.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다 적용해서 써먹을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이거 제가 링크 이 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무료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셔라. 아시겠죠? 이 방에 정말로 많이들 들어오셨더라고요. 우리 계속 수익 나고 있고, 여기에서 수익 난 이것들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거나 가짜가 있으면 제가 10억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셔서 여러분들도 공부하세요. 아시겠죠? 요거 함께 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공부하면서 매매하고 싶다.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2730-6256번입니다. 2730-6256 2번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요쪽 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무료로 수익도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혼자서 매매할 수 있어요. 어설픈 유료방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요.
오셔가지고 공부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천천히 하나씩 공부해 가시면서 매매해 보세요. 아시겠죠? 함께 하실 분들, 자, 2730-6256이에요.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쪽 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거 저거든요. 네, 여기 저예요. 제가 예전에 경제방송 나갔을 때 매매기법 알려드리던 모습인데 여러분들이 워낙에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매매기법 오픈합니다. 이거요, 여러분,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거예요. 어떠한 책에도 안 나오거든요. 실전 매매를 통해 갖고 터득한 방법인데 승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요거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차트 설정 똑같이 하시고 나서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정말 아끼는 매매 패턴인데 일정 기간만 오픈합니다. 자, 지금서부터 요 매매 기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약속드린 대로 매매 기법 지난번에 좀 알려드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다시 좀 알려달라 너무 많은 분들이 요청하셔서 약속드린 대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 겁니다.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일정 기간만 오픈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차트 똑같이 설정하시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제가 따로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예요. 그죠? 계속 인증 나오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뭐예요? 그렇죠. 바로 무료 강의입니다. 요거는 앞전에서 말씀드렸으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매매 기법이에요. 아들한테만 진짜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입니다. 이거는요, 어떤 책에서도 안 나오고 실제로 제가 몇 년 동안 계속 저점을 어떻게 하면 잡을까 고민 고민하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한 주씩 정말 많은 매매를 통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수식도 좀 바꿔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보조지표는 두 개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굳이 여러분들 생돈 날려가면서 유료방 가실 필요 없습니다. 혼자서 매일매일 종목 찾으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어정쩡한 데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 잘 들으세요. 자, 집중해서 잘 보세요. 핀볼 매매라고 해요. 핀볼이 여러분 우리 아래에서 딱 기다리고 있다가 공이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면 이 아래에서 뿅 하고 뽕 쳐내잖아요. 그러면 또 올라가죠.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면 또 밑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뽕 치는 거예요. 갖고 이제 핀볼 매매라고 하는데, 자, 잘 들으세요.
하단의 침수 구간이라고 하는 조정의 구간에서 들어가요. 즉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않아요. 저는 이제 올라가는 종목 안 따라 들어갑니다. 내려왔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내려왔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잠시 후에 차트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상단에 화살표가 보이게 되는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화살표가 딱 칸이 생겨요. 신호 검색이죠. 요게 딱 뜨게 되면은 이때는 홀딩이에요. 홀딩. 아, 더 가는구나. 아, 크게 갈 거구나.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홀딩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고요? 요게 제일 중요한데 5%, 7%, 10%에다가 절반, 보유 물량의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있죠? 나머지 물량으로 추격을 가는 거예요. 계속 목표가까지 가고 다시 얘가 내려왔을 때 매도했던 물량으로 재매수. 아시겠죠? 일단은 수익권에서 수익을 챙기고 시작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꼭 기억해 놓으세요. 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ICD라고 하는 종목이 있었어요. ICD. ICD 우리가 이때 계속 수익을 냈었는데, 자, 보시면요. 여기 위에 칸, 아래 칸, 그죠? 여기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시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요 지표를 두 개를 설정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제 차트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있죠. 요 두 가지, 위에 한 칸, 아래 한 칸. 이렇게 두 개의 차트를 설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동시에 물찬 자리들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동시에 물찬 자리. 다른 데서 올라갈 때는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동시에 이렇게 물찬 자리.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한 군데만 물차 있으면 안 됩니다. 응? 한 군데만 물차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동시에 차야 돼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 여기는 혼자 찼죠. 여기도 혼자 찼잖아요. 여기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 그럼 여기서 매수했다. 여기서 매수했다. 여기서 매수하죠. 여기서. 그죠? 매수하죠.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5%, 7%, 10% 매도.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따라가는 거예요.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내가 오늘 차트를 딱 봤는데 요 자리야. 이렇게 돼 있어. 물 찼죠? 딱 물 찼잖아요. 매수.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차트 두 개를 설정을 하셔야 된다. 자, 샤페론도 마찬가지였죠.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 찼을 때에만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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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그러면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갖고 따라가는 거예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거요, 종목들이요, 장 끝나고 나서 커피 한잔 하시면서 싹 보세요. 아시겠죠? 자, 플레이디도 마찬가지였죠. 여기도 자리가 딱딱딱딱 만들어져요. 딱 만들어져 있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 매수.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수식만 조금 바꿔주시면 돼요. 자, 피코그램도 마찬가지였죠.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그죠? 계속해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자리들이 만들어졌을 때 매수. 그러면 5%, 7%, 10%. 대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종목들은 뭐 다를 것 같다고요? 자, 보실래요, 여러분? 대한전선이도요. 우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수익 냈어요? 여기잖아요. 자리 나오잖아요. 매수. 매수. 그죠? 이게 또 나왔네요. 매수. 여기 매수. 매수 자리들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방에서 지금 우리 텔레방에서 이 방 있죠, 여러분? 요 방. 요 방, 요 방. 여기에서 매매하는 종목들 중에 10개 중에 8개는 다 이 매매 패턴으로 요걸로 핀볼 매매로 잡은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편안하게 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위에 칸, 자, 요 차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요거 요 위에 거 하나, 그리고 밑에 거 하나 설정하고요. 그리고 수식 바꿔주셔야 되니까, 그죠? 바꿔주고 나서 물찬 자리, 그리고 화살표 이렇게 뜨면 홀딩하는 걸 알았죠? 화살표 뜨면. 아시겠죠? 이거예요, 여러분. 진짜 기가 막힙니다. 단기 매매로는 이것만한 게 없어요. 꼭 오셔서 여러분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자, 요거예요, 요거. 제가 요걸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 PDF 파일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PDF 파일로 요걸로 보내드릴 거니까 요거 딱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똑같이만 따라 하시면 돼요. 그 안에 수식하고 다 나와 있어요. 똑같이 해보시고 텔레방 링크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텔레방에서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것들 보시면은 바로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한 주 가지고 처음서부터 비중 태우지 마시고요. 한 주 가지고 한 10번만 연습해 보세요. 한 주 가지고. 아시겠죠? 자, 요거 받아가실 분들만 신청하세요. 2730-6256입니다. 아시겠죠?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일정 기간만 할 거예요. 계속 안 해요. 계속 계속 오픈 안 합니다. 일정 기간만 할 거니까 차트 설정 똑같이 해놓고 나서 텔레방으로 입장하세요. 아시겠죠? 우리 텔레방에서 매일 수익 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이 방으로 꼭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여하시는 분들한테요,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주로 해가지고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예요. 에너지 고속도로 우리 LS 마린솔루션, 그죠? 지금 지금 상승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죠? 자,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드릴 거고, 만약에 에너지 관련주가 없으면 다른 종목이더라도 단기 한 30%짜리, 자, 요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제가 요 우리 매매 기법에 포착된 종목으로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종목은 꼭 매수해 놓으세요. 그리고 5%, 7%, 10%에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고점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꼭 한번 해보세요. 요 매매 기법에 딱 걸린 종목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마지막입니다. 2730-6256, 2730-6256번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매매법 PDF 파일하고 그리고 매매법에 적용된 종목 하나, 보너스 종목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조금이라도 꼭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기가 막힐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케이. 저는요, 그러면 텔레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입장 해주시고 좋아요하고 구독 무료니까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무료로 일정 기간만 공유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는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